안녕하세요. K부동산입니다. 오늘 매물은 경일대 정문 기준 1분 거리 원룸으로 사글세 390 관리비 포함이고요. 보증금 30만원 원룸입니다. 경일대 메인 상가에 위치해 있어서 편의시설이 많은 편이고 여학생이 살기 안전한 원룸입니다. 원룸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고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방은 직사각형 구조로 화장실에 창문이 있는 방입니다. 주방도 깨끗한 편이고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 풀옵션 원룸입니다. 네, 이 방은 정사각형 구조로 화장실도 깔끔한 편이죠. 그리고 주방이 따로 있고요. 베란다가 있습니다. 보통 원룸의 경우 주방과 베란다가 같이 있어 빨래를 널기가 힘든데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빨래를 널기 좋은 방입니다. 환기도 좋은 편이고요. 같은 구조 다른 호실방입니다. 여기 원룸 같은 경우는 경희대 정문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따님이 걱정이 되시는 부모님께서는 이 방 완전 추천드립니다. 사글세 360, 관리비 30, 보증금 30만원인 원룸으로 경일대 정문과 가까운 원룸을 찾는 학생에게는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원룸에서 바로 나가면 경일대 정문이 바로 보입니다. 오늘은 경희대학교 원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자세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